안녕! 난 나보 분홍이에요. 그리고 전 연선이에요. 안녕! 여름에 쓰기 좋은 지속력 좋은 쿠션 팩트를 한번 추천해 보려고 해요. 최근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쿠션 4종류를 한번 비교 분석해보는 연써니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뿅뿅! 첫 번째 제품은 짠! 나인위시스 제품이에요. 이 안에 있는 메쉬망이 굉장히 엄청 미세해서 완전 얇고 고르게 밀착되는 게 장점이에요. 아무래도 메쉬망이 촘촘하고 미세하고 얇다 보니까 이 퍼프에도 굉장히 고르고 얇게 펴발라지겠죠. 이 퍼프에 고르게 발렸으면 얼굴에 탁 눌렀을 때도 얇고 밀착력 있게 붙는 게 장점인 거죠. 당연히 지속력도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건성 피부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너무 매트한 제품을 사용하면은 갈라지거나 피부가 오히려 푸석해 보이고 각질이 도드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나인위시스는 약간 매트하지 않고 모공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주는 효과가 있어서 뭔가 실키하게 피부가 윤기가 난다 그래야 되나? 뭔가 정말 실키한 피부 표현이 가능하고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약간 세미 매트한 느낌으로 매트가 되면서 지속력도 아주 좋더라고요. 두 번째 쿠션은 바로 홀리카홀리카입니다. 제가 얼마 전 이 페코짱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뭔가 제 취향에 맞춰서 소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속력과 커버력을 갖춘 촉촉하고 광채나는 그런 쿠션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발랐을 때 뭔가 피부에 광채가 나면서 뽀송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구매하실 수 있다면 지금 이 페코짱 콜라보 제품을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왜냐고요? 너무 귀엽기 때문입니다. 이 예쁜 퀄리티를 감상해보세요. 여러분들은 구매하고 싶게 됩니다. 그렇죠? 세 번째 제품은 바로 헤라 블랙 쿠션인데요. 블랙 쿠션은 진짜 기능성만 따지면은 1번으로 뽑고 싶은 제품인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세 번째로 뽑아봤습니다. 파운데이션을 바른 것처럼 지속력과 밀착력도 높고 커버력도 좋은 편인데요. 심지어 마무리감이 굉장히 보송보송보송 보송 해서 처음 사용하자마자 제가 너무 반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네, 심장의 색깔은 블랙! 블랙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 블랙 패키지가 너무 또 심쿵하게 예쁘더라고요. 가격만 비싸지 않았더라면 내가 컬러별로 다 구매를 했을 텐데. 뭐. 마지막 네 번째 제품은 바로 짠! 클리오 쿠션인데요. 얘가 왜 4위가 됐냐면요. 커버력은 엄청 좋은데 지속력이 그렇게 좋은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뭔가 약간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기에는 약간 부족함이 있어서 얘를 4위로 뽑아봤는데요. 이게 커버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여기에 조금 푹 빠져 계시는 분들은 이 쿠션에서 벗어나오지 못한대요. 그런데 제 경험은, 제 주관적인 생각은 커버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살짝 너무 매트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눈 밑 주름이라든지 요런 끼임 같은 게 조금 조금 있더라고요. 저는 나이가 많아서 주름이 있기 때문에 이 주름에도 얇게 발리면서 오래 지속하는 그런 제품을 찾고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조금 있는 클리오 쿠션이 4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네 가지 쿠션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테스트는 바로 모공을 얼마나 꼼꼼하게 채워주는지 피부 표현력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피부 표현력에서는 나인위시스랑 헤라가 가장 자연스러우면서 커버력과 밀착력이 뛰어났어요.
두 번째 테스트는 바로 커버력 테스트입니다. 저도 은근 잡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커버를 얼마만큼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력에서는 클리오 제품이 가장 좋았지만 그만큼 두껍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테스트죠. 바로 지속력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각 제품을 사용하고 2시간, 4시간, 6시간 지났을 때 얼마만큼 무너짐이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인위시스를 1위로 뽑은 이유가 시간이 흐른 후에 무너짐이 가장 적었어요.
어떠셨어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